두 번째는 손이 가는 물만두 탕수육. 먼저 오이 4분의 1개는 0.3센티미터 두께로 어슷썰어 담고 양파 작은 거 4분의 1개는 살짝 굵게 채 썰어 담고 당근 0.2센티미터 두께로 4쪽 편 썰어서 0.5센티미터 넓이로 채 썰어 준비. 중약불에 팬 올려서 식용유 2스푼, 달궈주면 냉동 물만두 35개 넣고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돌려가며 구워주고 색깔나면 팬에 있는 기름이 들어가지 않게 물만두를 담아줬다. 그 다음 탕수육 소스는 물 종이컵 1개, 설탕 종이컵 반개, 식초 3분의 1 종이컵, 진간장 1스푼 넣고 중약불로 끓여주고 그 사이에 전분물, 물 3스푼, 감자전분 소복하게 1스푼 넣고 잘 풀어서 준비. 소스가 끓어오르면 양파, 당근, 오이 넣고 잘 섞어주고 간보고 천일염 3꼬집 넣고 불을 약하게 줄이고 전분을 골고루 넣고 잘 섞어서 물만두 위에 예쁘게 뿌려주면 새콤달콤해서 손이 가는 물만두 탕수육 완성!